안녕하세요. 한국화가 임재 김성호입니다. 오늘은 소나무를 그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위에서 아래로 나무의 기둥을 그려줍니다. 아래로 갈수록 더욱 굵어지겠죠. 자, 나무의 밑둥을 계속해서 완성해줍니다. 나무 기둥에서 가지는 자연스럽게 뻗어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자연스러울까요? 오래된 노송, 늙은 소나무는 가지가 처지듯이 밑으로 뻗습니다. 소나무가 짊어진 세월의 무게가 이 가지에 나타납니다. 반대로 어린 소나무는 가지가 처지지 않겠죠. 눈이나 비바람에 시달려서 가지가 아래로, 아래로 처지지 않았을까요? 조금씩 소나무가 자신의 나이를 찾아갑니다. 어, 이번에는 왼쪽에도 한 그루 그려보죠. 오른쪽에 있는 친구와 잘 어우러지도록 오랜 세월을 함께한 것을 보는 사람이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조화롭고 정겹게 그려봅니다. 나뭇가지는 입체적으로 그려줍니다. 가지가 어디에 붙느냐, 나무 기둥의 어느 부분에 붙느냐에 따라 앞으로 뻗은 가지, 뒤로 뻗은 가지, 이런 것들이 표현이 됩니다. 가지가 기둥의 어느 부분에서 시작되느냐에 따라 앞과 뒤, 그리고 옆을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우리는 색깔이 아니고 먹으로만 나무를 그리기 때문에 가지가 뻗은 방향을 가지가 달린 위치를 통해서 표현합니다.
자, 잔가지를 조금 더 그려주고요. 이제 두 소나무를 적당한 거리에 떼어놓고 한 소나무를 그 사이에 넣는데, 이때 한 가운데가 아니라 둘 중 한쪽으로 약간은 치우쳐서 그려줍니다. 공간의 변화를 주어야 자연스럽습니다. 나무와 나무 사이의 공간이 똑같다면 인위적인 느낌을 주겠죠. 자, 가지가 뻗어나오고요. 그림을 그릴 때는 높고 낮음, 길고 짧음, 강하고 약함을 음악의 리듬처럼 사용해야 합니다. 공간이 하나, 둘, 셋, 넷 다 다르게 나타나죠. 이제 잎사귀를 그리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몰골법을 사용해서 잎사귀를 그려보겠습니다. 축축 늙어진, 축축 늘어진 노송에다가 잎사귀를 달아줍니다. 붓을 찍을 때 세우거나 눕히거나 하면서 잎사귀의 크기와, 크기와 폭을 설정합니다. 그리고 처음 시작할 때는 짙고 강하게, 옆으로 나아가면서 조금 약하게 해서 서로 간의 조화를 이루어줍니다. 아무래도 처음 붓을 댈 때가 가장 색이 짙게 나오기 때문에 강하고 짙어야 할 부분을 먼저 찍어준다면 그림을 자연스럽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앞과 뒤로 뻗은 가지에도 잎을 달아주고요. 가지를 그릴 때도 동서남북 사방팔방으로 뻗어야 좋은 그림입니다. 우리는 한쪽에서만 나무를 바라보기 때문에 보통 옆으로 뻗은 것만 인식하기가 쉽죠.
자, 첫, 첫 붓은 강하게 찍고, 붓은 파피를 사용해서 붓을 갈라지도록 해서 수많은 잎사귀가 겹쳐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접시에 붓을 비빌 때 조금 밀듯이 비벼준다면 파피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한 연습이 필요하겠죠. 이것이 어렵다면 초보자들은 붓을 손가락으로 잡아 펴거나 심하게는 이쑤시개로 가르기도 하는데요. 처음에는 이런 방법을 사용하더라도 의식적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이런 방법은 인위적인 느낌이 크기 때문에 붓을 잡은 시간이 길어질수록 점차 줄여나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먹의 색은 붓에 먹을 얼마나 묻히느냐 뿐만 아니라 붓의 속도와 압력, 얼마나 꾹 누르는지, 얼마나 빠른지도 영향을 줍니다. 한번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을 사용해서 그려보세요. 그만큼 여러분의 그림이 아주 다채로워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조금씩 비어있는 곳을 마무리를 해주고요. 네, 지금까지 소나무를 그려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